그러니까 여러분 과거를 청산을 하면 순종 한 번으로 다 청산해버리는 거예요. 순종은 여러분 현재 재산이 아니라 미래 재산이에요. 어? 믿음도 현재 재산이 아니라 미래 재산이에요. 그러면 믿음이라는 것은 현재와 과거와 미래를 왔다 갔다 하는 게 믿음이잖아요. 시공을 초월하니까. 그럼 미래 재산을 현재로 사용하는 것을 응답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응답을 받으면 어떻게 했죠? Replicatio. 온기를 되짚어 돌아가다, 호주머니를 털다, 껍질을 벗기다, 이런 어근에서 유래됐잖아요. 고전 라틴어. 어? 그럼 완전히 터는 거예요. 어? 회개는, 그죠? 회개는 여러분 죄의 지우개잖아요. 죄의 기억에 지우는 지우개, 사건을 지우는 지우개. 근데 죄에 머물러 있으면 그 사람만 보면 그 생각이 나고 또 그 생각이 나고 좋은 추억을 못 갖다 써요.